지금 십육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본문 삼 절입니다. 둘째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끔찍합니다, 여러분. 둘째 대접 재앙은 바다의 피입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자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첫째 대접 재앙은 땅에 쏟았는데 이번에는 바다에 진노의 대접을 쏟은 겁니다. 어떤 주석가는 여기서 바다가 짐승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만들어낸 모든 우상 숭배와 거짓교리 및 세상 권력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바다를 상징적 의미로 바다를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문자 그대로 바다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애굽의 물이 피로 변했을 때 나일강 일대의 물이었으나 여기서는 온 세계가 바다의 피로 변합니다. 둘째 나팔 재앙에서는 불타는 산이 바다에 떨어져 바다 생물이 삼분의 일이 죽었지만은 여기서는 모든 바다 생물이 죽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애굽 재앙에서는 지팡이로 하수나 강을 치라고 모세가 명령했다가 실제로는 지팡이를 잡고 물 위에 펴기만 해도 여러분 물이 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나팔 재앙에서도 불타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져서 피가 되었다는 원인은 기술했지만 여기서는 대접을 쏟는 것으로 피가 되어 그 원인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에 근거하고 있음을 여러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죽은 자의 피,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었다는 것은 에이치 투 오라는 물이 실제로 피성분으로 되었다라는 의미보다는 죽은 자의 피처럼 보였다는 현상학적 용어로 표현된 겁니다. 죽은 자의 피는 검붉은 상태를 시사합니다. 바다 생물에 여러분 모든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었다는 것은 바다 생물이 멸종을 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일강 일대의 고기가 죽었을 때도 악취가 나서 견딜 수 없을 정도였는데 온 세계 바다 생물이 죽는다라면 지구촌 전체가 그 악취로 아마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수십만 종의 모든 바다 생물이 죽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고기가 죽으면 물 위에 흰 배를 드러내고 둥둥 떠다닐 것이고 그것이 파도에 밀려 해변가로 산더미처럼 쌓일 겁니다. 고기가 썩는 지독한 냄새는 해안 지방뿐 아니라 내륙 지방까지 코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악취가 심할 겁니다. 여러분 바다에는요 심해 해저의 고기들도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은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깊어서 일만 미터에 달하는 것도 있습니다. 바다의 평균 수심은 여러분 삼천칠백구십오 미터나 됩니다. 물 깊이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고기들이 바다에 입체적으로 분포되어 살고 있는데 그 모든 바다 생물이 물 표면으로 다 떠오른다고 생각하면 죽은 고기를 밟고 걸어서 태평양을 건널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바다 전체가 죽어서 떠있는 고기로 가득 찰 겁니다.
가득 찹니다. 죽은 고기가 썩게 되면 악취뿐 아닙니다. 그로 인한 전염병이 창궐하여 생태계는 물론 모든 인간이 여러분 전염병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이 재앙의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시대마다 성경 읽는 사람들이 지식 수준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은 악취와 질병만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기근 시대에 바다 고기까지 죽게 되면 식량 자원 부족으로 먹고 사는 문제도 큰 문제로 여러분 부각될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짐승과 그를 따르던 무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고문하고 죽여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들이 그 피의 대가를 이제 톡톡히 받고 있는 것이죠. 피는 피를 부르고 칼은 칼을 부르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바다 전체가 피로 변한다면 온 세상이 그야말로 피바다가 되는 느낌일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무섭고 소름 끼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가 창조한 바다 생물을 다 죽인다면 그의 창조 계획이 실패한 것이 아니냐라고 여러분 의문을 가집니다. 바로 자유주의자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창조 목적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한 더럽혀진 생태계를 파괴하고 다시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천지 계획으로 보아야 마땅합니다. 인간이 죄로 인해 잃어버린 낙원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이면에는 언제나 새 생명에 대한 계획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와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한 천년 왕국 때에는 죽음을 멸하시고 자기 백성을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여러분 사람들에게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아멘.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다시 십육 장 사 절을 봅니다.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여러분, 셋째 대접 재앙은 강과 물 근원이 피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애굽의 첫째 재앙에서 강과 하수가 피로 변해 마실 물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상기시킵니다. 시편 기자도 저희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저희도 마실 수 없게 하시며라고 시편 칠십팔 편 사십사 절에서 여러분 증거하고 있습니다. 셋째 천사의 나팔 재앙에서는 쑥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가지고 강물과 물 샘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어 많은 사람이 그 물을 마시고 죽었는데, 여기서는 천사가 강과 물 근원의 대접을 쏟자 그 물이 피가 되었다라고만 언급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피로 변해 모든 생물이 죽었다면 강과 호수, 샘이 피가 되어 민물고기가 죽을 것이라는 것이 또 암시되어 있습니다. 셋째 나팔 재앙에서 여러분 쓴 물을 마시고 죽었던 것과 같은 이, 이 피해 사항도 일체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대접재앙이 나팔 재앙보다 그 강도가 심하고 전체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바다가 피로 변한 것보다는 식수원이 피로 변한다는 것이 훨씬 더 심각한 일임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다시 십육 장 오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가로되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강과 물 근원이 피가 되었을 때 요한이 들으니까 물을 차지한 천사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고 정당하다라고 지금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찬양을 했습니까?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것은 어린 양의 노래에서 만국의 왕 전능하신 이 오직 주만 거룩하시다라는 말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일 장 사 절 팔 절 또 사 장 팔 절에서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고 되어 있는데 십일 장 십칠 절부터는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분이라고 형태를 취하면서 현재 진행형인 것을 여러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장차 오실 자라는 말이 생략된 것이죠. 장차 오실 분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오고 계시는 겁니다. 진행형입니다. 여러분. 현재 진행형이에요. 이미 그는 심판주로서 강림하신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장차 오실 것이라는 표현이 더 이상 필요치 않습니다. 대환난은 휴거 후에 일어나는 일을 다루고 있어서 주님은 이미 오시는 겁니다. 일곱인이 떼어지기까지는 장차 오실 자라는 말이 있었지만 일곱인이 떼어지고 나서부터는 장차 오실 자라는 말이 빠져있는 것은 휴거가 인을 떼기 전에 일어날 것임을 강력히 시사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최근에 어떤 사람은 여섯 인이 떼어졌습니다. 일곱인이 다 떼어졌다고 말하는 이들 때문에 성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주석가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어떤 학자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신학 박사라고 해서 그 말을 들으면 우리가 참고만 할 뿐이지 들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꼭 읽고 듣고 믿어야 할 것은 오직 성경입니다. 성경의 신구약의 통일성. 구약에서 이렇게 했는데 신약에 와서 이게 성취가 되는구나. 신약에서 이 말씀이 있으면 이 말씀의 주석을 따라가 보면 아, 구약에서 누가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대로 성취가 되는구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예언의 능력과 성취가 능력이 공존한다. 그래서 진리인 겁니다. 아직 휴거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여러분 벌써 인을 떼었다는 것은 성경 본문과 맞지도 않고 일치하지도 않습니다. 신구약의 통일성이 어긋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신학 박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휴거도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 벌써 인을 떼었다. 지금은 휴거가 일어나고 환난 시대에 하나님의 진노를 쏟고 있기 때문에 장차 오신다는 표현은 맞지도 않고 어색하는 거죠.
사 장까지는 아직 인을 떼지 않았으므로 장차 오실 자라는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사 장까지는. 그러나 휴거가 일어나고 인을 모두 떼고 나팔재앙이 쏟아지고 있는 십일 장부터는 장차 오실 자라는 표현이 빠져 있습니다. 계시록을 보면은. 그러므로 대환난은 인을 떼면서부터 시작되는, 어, 시작되고 휴거는 환난 전인 인을 떼기 전에 일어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휴거를 통해서 이미 공중에서 강림하신 주님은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는 말은 언제나 그의 공의를 나타내는 말씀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를 묵과하신다면 그의 공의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한 복수가 아닙니다. 그의 공정하고 의로운 성품의 표현입니다. 거룩하신 분이라면 의인을 구원하고 죄는 반드시 심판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물을 차지한 천사는 진노의 대접을 쏟아 심판하시는 것이 의로운 일이라고 찬양을 여러분 하는 겁니다. 다시 십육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이 피를 흘렸으므로 저희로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아멘. 물을 차지한 천사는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이 피를 흘려, 흘리게 하였으므로 저희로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하니이다. 이렇게 찬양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저희가라고 한 것은 성도들을 핍박한 무리로서 특별히 적그리스도와 그의 추종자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성도들과 선지자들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성도들은 환난 시대에 핍박을 받아가며 목숨으로 신앙의 이 믿음을 지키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고, 선지자들은 환난 시대에 복음 전하는 두 증인과 사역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는 십일 장 십 절에서 두 증인을 선지자라고 지칭한 사실을 이미 살펴본 바 있습니다. 사도시대 이후로 선지자가 없다는 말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선지자란 예언자들이며 예언자는 말씀 선포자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환난 시대에도 선지자들이 있을 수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환난 시대 적그리스도는 무리, 이 적그리스도 무리들은 성도들과 선지자들이 피를 흘렸으므로 이제는 그들이 피를 마시는 여러분 지금 그것이 합당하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피를 흘린 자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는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고 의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자신이 이런 행위가 합당하다고 여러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그의 심판이 의롭다고 한 앞절의 말을 실증해주는 근거가 됩니다. 형벌은 언제나 죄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핍박한 자들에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보응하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예언했습니까? 내가 너를 학대하는 자로 자기의 고기를 먹게 하며 생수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야, 사도 요한이 지금 여러분 밧모섬에서 이 요한계시록에 여러분 환상을 보고 음성을 들은 때가 언제입니까? 주 백 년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언제 살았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살았던 몇백 년 전 앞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예언했던 것이 그대로 지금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본 것을 성취가 되는 거. 얼마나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진리입니까? 여러분, 솔로몬의 지혜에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인간은 범죄한 그것으로 형벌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피를 마시게 했다는 개역 성경의 원문은 피를 주어 마시게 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피를 흘리게 한 자들이 피를 마시는 것은 그들이 죄에 맞는 벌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로서 피를 흘린 자들에게 피를 주어 마시게 함으로써 피 대가를 피로 갚으십니다. 사데교회 계시록 보게 되면 이 사데교회에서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니는 것도 합당한 일이며, 핍박 가운데서도 짐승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 정금유리 바다 위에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한 노래하는 것도 여러분 합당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짐승의 표를 받고 여러분 짐승의 지시에 따라서 성도들이 흘린 피, 어, 성도들의 피를 흘린 자들이 핏물을 마시며 죽어가는 것도 합당한 일에 속하는 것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피를 마신다는 것은 마실 물이 없어서 그 갈증의 심각성을 표현한 말입니다. 목이 타고 마르니까 핏물이라도 마시게 되는 극한 상황을 묘사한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티비에 보게 되면은 어떤 구조단체에서 헌금을 해달라고 도움을 달라고 여러분 그 아프리카의 사람들이 그 마실 물이 없으니까 진흙탕물을 갖다가 떠다가 그 진흙탕물을 먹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목은 타지요. 갈증은 심하죠. 물이 없으니까 진흙탕물이라도 먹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때도. 물을 먹어야 되는 수자원이 전부 피로 변하고 여러분 다 핏물이에요. 그러니 사람마다 피를 먹을 수밖에 없죠. 핏물을. 그렇다면 사람이 핏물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 신선한 피가 섞인 물이라면 마실 수도 있겠지만 바다는 죽은 자의 피같이 되었고 강과 물 근원이 피가 되었다면 이미 물은 썩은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썩은 물을 마시면 복통을 일으키고 즉사할 수도 있습니다. 목말라 죽는 이보다 차라리 피라도 마시고 죽겠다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재앙에서 살아남는 자도 없겠지요 아마. 육체를 가진 생존자가 있어야 천년 왕국을 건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보호처가 있어서 하나님이 보호하는 백성들이 있다면 그곳에서는 얼마든지 시원한 생수를 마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를 하실 겁니다. 이것은 애굽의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도 재앙의 피해를 입지 않은 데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